안녕하세요, 라윤입니다. 새로운 또 아침이 밝았습니다. 현재 시간 6시 30분. 지금 저는 오늘은 새로운 현장에 왔어요. 오늘은 새로운 현장이고 위치는 폰손비라는 곳에 지금 와 있습니다. 우선은 근처에 우선 주차를 해놓고 7시 반에 이제 하는데, 처음 오는 곳은 대부분 이제 주차하는 것도 좀 생각도 해야 되고, 정확하게 이제 지도로 이제 알려주니까, 어디라고 알려주니까 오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이 주변 지형이나 어디 위치 그리고 또 주차 이런 거를 확인하려면은 조금 일찍 와서 첫날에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좀 일찍 나왔습니다. 날씨가 아침에 좀 되게 좀 쌀쌀했어요. 쌀쌀해서 지금 저 다시 아침에 좀 옷을 입었는데 요즘 일교차가 상당히 심한 것 같아요. 아침에 쌀쌀함이 느껴지지만 바람은 선선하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오늘은 새로운 현장에서 일을 하고 이제 또 하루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시간이 조금 많이 여유가 있어서 제가 얘기를 하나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뉴질랜드 알아보기 4탄 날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뉴질랜드는 날씨가 정말 어떻게 표현드릴까요? 정말 좋을 때도 있고 정말 안 좋을 때도 있고 이런데 제가 느낀 거는 뉴질랜드 날씨는 정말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뉴질랜드 날씨가 좋은 이유는 섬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습하지가 않아요. 많이 습하지가 않고, 두 번째는 달력에 나오는 사진처럼 정말 아무 데서나 사진을 찍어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대부분 한국은 고층 빌딩으로 많이 이루어져 있어서 하늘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 이상하게 하늘이 되게 가깝게 많이 느껴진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딜 봐도 하늘이 이렇게 뻥 뚫려 있다 이렇게 이제 느껴지는데, 하우스, 그러니까 낮은 이제 건물들이 많은 거죠.
예를 들어 한국의 제일 번화가가 뭐 강남, 뭐 청담동, 논현동 요쪽, 역삼 이쪽인데 대부분 거기는 되게 높은 고층 빌딩으로 많이 이루어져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시티 한가운데는 고층 빌딩으로 많이 이루어져 있는 거는 맞습니다. 근데 다른 이제 조금 진짜 한 1, 1km, 2km만 나와도 살짝만 외곽을 나와도 대부분 하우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딜 봐서든 내 눈에 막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전방에 시야가 확 트이지 확보가 되는 그렇게 보는 view가 있기 때문에 날씨는 언제 어디서나 그렇게 봐도 너무너무 좋고, 남섬과 북섬이라고 해서 이제 섬나라이기 때문에 확실히 그거에 대한 풍경 자체가 달라요. 북섬은 북섬 나름대로의 그 자연스러운 풍경이 있고, 남섬은 남섬 나름대로의 되게 환상적인 그런 view가, 풍경이 또 있습니다. 뭐 북섬에 제가 살고 있으니까 북섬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냥 북섬 나름대로의 그런 맛이 있는데, 남섬을 갔다 온 분들의 얘기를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남섬을 <laughs> 좋은 곳을 아직 안 가봤기 때문에 남섬 쪽을 가시면은 정말 갔다 온 분이 그런 표현을 썼어요. 사진기에 담지 못하는 그런 풍경을 갖고 있다고. 그 정도로 정말 아름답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한번 저도 꼭 가보고 싶고, 그리고 정말 아름다운 view가 있다. 그리고 남극이 북섬 있고 남섬 있고 이게 남극이랑 가깝기 때문에 점점점 남쪽이 춥고 북쪽이 이게 덥고 이게 더워지고 해서 온도 차이가 남쪽부터 시작이 돼요. 또 춥더라도 남쪽부터 서서히 추워져서 이제 북쪽으로 이제 추워지고, 따뜻한 것도 남쪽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점 그 북쪽으로 이제 따뜻하게 되는데, 한국에서도 뭐 봄이나 여름에 유채꽃, 제주도에서 유채꽃이 피었다 막 이렇게 하면서 제주도부터 시작을 해서 첫 번째로 그런 얘기를 하면 되겠네요. 벚꽃 같은 거죠. 사쿠라. 벚꽃 같은 거를 보면은 벚꽃이 뭐 제주도에서 펴갖고 점점점 뭐 이제 한국에서 지역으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 이 나라는 남쪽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점점점 북쪽으로 올라오는 그런 시기입니다. 지금 뉴질랜드 날씨는 한국이랑 정반대입니다. 지금 10월 달이죠. 10월 달이면은 한국은 이제 가을에서 겨울, 이제 가을 끝자락 이제 겨울로 들어가는 요 시점일 텐데, 반대로 이 나라 뉴질랜드는 겨울에서 봄, 봄에서 여름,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그 시기입니다. 그래서 한국이랑 날씨가 정반대다. 한국이 겨울이면 이 나라는 여름이고, 한국이 여름이면 이 나라는 겨울이다. 근데 뉴질랜드의 겨울은 정말 제가 느낀 거로는 조금 많이 암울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겨울은 약간 우기예요. 비가 많이 와서 사람이 조금 우울해지는 <laughs> 수도 있어요. 겨울이 좀 그렇고요. 뉴질랜드의 계절은 하루에 그 사계절이 다 있다라고 설명을 하는 게, 아침에 지금 제가 일어났잖아요. 일어나서 나왔는데 좀 쌀쌀하다 그러면은 이제 겨울로 예를 들면 되게 춥다 이렇게 생각해서 나오는데, 아침 한 10시 정도 되면은 봄 날씨가 됩니다. 갑자기. 그래서 덥지 해갖고 이제 반팔 차림이 되고, 그리고 한 점심 지나고 딱 이제 시간을 보면은 12시에서 2시 요쯤 되면은 이제 여름 날씨로 갑자기 변합니다. 여름 날씨로 변해서 뭐 그때부터 12시부터 쭉 2시, 3시, 4시, 5시 해 떨어질 때까지 한두 시간 전에, 그래서 한 6시까지 이제 막 덥다가 해 떨어지기 2시간, 1시간 전부터 좀 쌀쌀해집니다. 그때부터 약간 가을 날씨가 됩니다. 그래서 뉴질랜드 날씨는 하루에 사계절이 다 있다라고 이제 얘기들을 많이 하시고요. 날씨는 정말 이 나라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것 같고, 우선은 공기 자체가 사실은 도시에 살아도 매연 같은 거 있고 똑같이 있겠지만, 그래도 비교할 수 있는 게 저는 한국에서 살아왔고 한국밖에 모르기 때문에 한국이랑 비교를 하자면 제가 느끼기에는 한국보다 공기 같은 그런 숨 쉴 때 매연 같은 게 덜하다라고 느낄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정말로 날씨는 좋다. 지금도 이제 아침에 해가 떠갖고 오늘 이제 하늘이 되게 맑아요. 되게 맑은데 날씨가 이제 딱 해가 뜨니까 정말 또 하늘이 푸르릅니다. 그 어렸을 때 여름에서 가을, 그 가을 이제 우리나라 애국가 중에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 가사가. 근데 이 나라를 보면은 여름 이제 여름 봄에서 여름 넘어가는데 구름은 있긴 있지만 공활하고 높고 구름이 없을 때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되게 아름답다 이런 거를 많이 느낍니다. 날씨는 요 정도 설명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나라에 이제 사는 분들은 정말 봄부터 겨울까지 반팔티랑 긴팔, 그러니까 반팔티하고 자켓만 있으면 산다. 이 나라 애들도 겨울 되면 반팔 입고 다니는 애들이 많아요. 제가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인데 봄부터 겨울까지 봄, 여름, 가을, 겨울 정말 반팔 하나로 생활할 수 있는 나라가 뉴질랜드다. 근데 그거는 사람마다 다르겠죠. 이 나라 키위들은 그 서양 애들은 말 그대로 그 털이 많아서 이 아시안 국가의 사람들보다 온도가 1도 정도 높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반팔을 입고 정말 생활을 하는 게 익숙한가 봐요. 정말 이 온도 차이를 크게 못 느끼니까. 그래서 한편으로는 대단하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요. 오늘 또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일하기에 앞서서 날씨 얘기를 드려드렸고요. 오늘 또 파이팅 넘치게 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아, 참! 그리고 새로운 현장은 저도 안전에 되게 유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영상을 찍지를 못해요. 왜냐면은 당연한 걸 수도 있어요. 현장에서는 안전이 1순위거든요. 이 현장에 제가 적응이 되고 이 현장에 어느 정도 알고 이 현장의 위험 리스크가 어떤 건지를 알아야지 제가 아, 요 부분이 위험하고 이렇게 하는데, 새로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확하게 파악하는 데까지 하루에서 이틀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그거 부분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오늘도 저는 일을 하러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출발!
아, 더워. 네, 안녕하세요. 라이온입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현재 시간 4시 22분. 이제 오늘 모든 거를 마치고 퇴근을 합니다. 오늘 현장은 새로운 현장인데요. 3층짜리 건물입니다. 근데 작은 잡인데 1층은 주차장인 것 같고요. 말 그대로 2층, 3층이 이제 사무실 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1층 지금 오늘 150mm 파이프랑 100mm 파이프 작업을 했고요. 지금 오늘은 이제 거기 하고 내일은 이제 또 100mm 오늘 못한 것들 마무리 짓고, 오늘은 그래서 100mm, 150mm 스타트 했고요. 그래서 이제 내일 주차장이니까 150mm, 100mm 레인지 깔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날이 너무 더워서 진짜 땀을 많이 흘렸는데, 지금 이제 서비스라 그러죠. 이제 다른 하청업체들이 아무도 안 들어오고 저희가 1번입니다. 지금 그 들어오라고 한 결정적인 이유도 지금 옆에 사이트 오피스를 이제 shed를 만들어야 되는데, shed 만들어 버리면 위에 파이프를 할 수가 없으니까 거기 먼저 만들어 달라고 해서 자기들 shed 지으려고 와서 해달라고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제 그거 하면은 얘네들 또 shed 짓겠죠? 뭐 재미있게 지금 또 오늘 새로운 현장에서 또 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와, 날씨가 와, 진짜 오늘 그 달력에서 나올 만한 그런 날씨입니다. 정말 하늘색, 제가 하늘이 파랗다, 하늘색이다라는 말이 오늘 딱 그 말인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아름다운 날씨인데 정말 열심히 일해서 되게 보람찬 하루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집입니다. 현재 시간은 8시 반이고요. 아이들은 이제 재우고 저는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날씨 얘기 들려드리고 새로운 현장에 가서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렸거든요. 그리고 저도 오늘 조금 무거운 거 나르다 보니까 힘들었나 봐요. 좀 몸이 돼서 <laughs> 빨리 저도 좀 이제 정리하고 일찍 좀 오늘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고생 많으셨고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요. 항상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는 라이온이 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